계금 반환 독촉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발신인 문호호 씨는 2019년 6월 2일 황호호 씨가 주선하는 개조직에 가입하여 2019년 6월 2일 첫 계금 30만 원을 불입한 이래로 2021년 6월 2일까지 매달 2일 계금 30만 원씩 총 720만 원을 황호호 씨에게 불입하였습니다. 그러나 문호호 씨가 계금을 지급받기로 한 2021년 6월 2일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황호호 씨는 갑자기 개조직이 해산되었다고 일방적으로 통보하며 약정한 계금 720만 원을 지급하지 않았고 연락과 만남도 회피하였습니다. 그래서 문호호 씨는 2021년 7월 1일 내용증명의 힘을 통해 변호사들이 직접 작성해 놓은 계금 반환 독촉 내용증명 샘플을 무료로 이용하여 황호호 씨에게 2021년 7월 20일까지 계금 720만 원을 반환해 줄 것을 요청하는 내용증명을 작성해 보았습니다. 문호호 씨는 내용증명의 힘을 통해 계금 반환 문제를 해결해 보면서 생각보다 강력한 내용증명의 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계금 반환 독촉 내용증명 어떻게 작성해 볼 수 있을까요? 우선 PC나 모바일을 이용하여 내용증명의 힘 웹사이트 고소하게 닷컴에 접속합니다. 이메일이나 카카오 인증을 통해 회원가입을 한 후 계금 반환 독촉 내용증명 작성을 시작합니다. 1단계 누가 단계에서는 보내는 사람 즉 계금을 돌려받지 못한 계원분의 인적사항을 기입합니다. 2단계 누구에게 단계에서는 받는 사람 즉 계금을 지급하지 않고 있는 계주의 인적사항을 기입합니다. 이때 이름란에는 단 한 명의 수신인 이름만 기입하도록 주의합니다. 3단계 주장하는 내용 단계에서는 변호사들이 직접 작성해 놓은 내용증명 샘플란을 이용하여 계금 반환 독촉 내용증명 샘플을 불러옵니다. 불러온 샘플 내용 중 55로 표시되어 있는 란을 실제 개조직 가입일자, 불입한 계금액 등에 맞게 수정합니다. 4단계 뒷받침 자료 단계에서는 개조직 가입계약서, 계금 계좌이체 내역서 등의 사진을 뒷받침 자료로 첨부합니다. 뒷받침 자료를 첨부하지 않더라도 내용증명을 보내는 것과 그 효력에는 큰 지장이 없습니다. 5단계 내용증명 완성 단계에서는 완성된 계금 반환 독촉 내용증명 내용을 확인하고 도장 이미지를 첨부합니다. 도장은 필수가 아니므로 이미지 파일이 없는 경우에는 첨부하지 않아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내용증명의 힘을 이용하면 단 5분 만에 계금 반환 독촉 내용증명을 완성할 수 있으며 우체국 실비 포함하여 단 돈 9,900원만 결제하면 내용증명이 발송 및 보관됩니다. 내용증명을 발송한 후에는 가입하신 휴대전화로 등기번호를 전달해드리고 원본 스캔 파일 또한 이메일 주소로 첨부하여 송부해드리니 내용증명 배송 현황을 조회하고 증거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용증명의 힘을 통해 계금 반환 문제를 해결하고 생각보다 강력한 내용증명의 힘을 느껴보세요.